98년 음원사이트 1위 곡은 무엇인지 아, 음원사이트 3위는 코레 예상, 2위는 김현정의 그녀와의 이별 그렇다면 1위 곡은 어떤 곡이었을까요? 최재준의 죽지기로 가는 코 3위는 코레 예상, 2위는 김현정의 68년도 아 S.E.S. h 치 t 티에 아니야 6년 S.E.S가 보 S.E.S. 스케이스형를커플자 정답은 S.E.S. 그리고 아이미어걸 하나 둘셋 어, 이제 그네 날아갔습니다. 우리 그네 아갔어 자. 자, 정답은 에초티. 그리고, 그리고 하이파이브 오브 트로트 B. 어? 아니야. 에초티야, 9 8년도만 내가 잘 나갔을 텐데. 네, 그녀 그래. 이미 아, 엄마. 너 자꾸 상민이 98년도에 자기 잘 나갔을 때로는 대경이잖아요. 어, 정답은 김현정.

이제눈 웃는 거야 스멀 어게 다음은! 어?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음출 가슴을 펴 어, 가슴을 펴고? 어? 야! 어? 가슴을 펴고? 어? 아, 어깨를 펴고? 어? 어, 어, 어. 기억이 안나자 <스> 자, 여러분! 여러분, 페스티벌 아닙니다 페스티벌 아니에요 엄정화까지 맞아요 엄정화까지 맞아요 정답은? 엄정화! 대만의 장미! 배신을 한 <목소리가> 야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자. 한 줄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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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가> 줄... <목소리가> 자, 정이이라니께널 뒤로 한채 그냥 <목소리가> 걸었어 미안해하나 위에 기 싫어. 나 일어서 거야. 우리 포인트 맞습니다. 어, 포이즌 맞아요. 자, 노래만 어, 좋았 포이즌 그냥. 그냥 걸었어. 내가 는 날은 널위 엄정화. 포이즌. 자, 자 포이즌 시작. 위로 참아온 눈물 하이! 보이기 싫어 하이! 나 먼저 일어선 거야 Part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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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니, 아니, 엄마. Everybody. 엄마, Party. 중간에 자리 바꾸기 있어요? 바꿔도 돼, 바꿔도 돼. 어디 자리 바꿔도 돼, 야, 혀소리가 yeah. 또 자, 안다. 완전 알지, 그래라. 98년도 공간 사이트 1위고가? 맞아, 맞이즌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